유하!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입니다. 저번에 교양만두 편에서 지식의 근본인 왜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어떤 현상을 보고 왜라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학문이 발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왜와 함께 인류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친 말을 아시나요? 바로 상상의 말, 만약입니다. 만약이란 말은 우리나라에선 부정적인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내가 금수저였다면, 만약 로또에 당첨된다면, 만약 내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등등 망상과 상상을 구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이거나 비약적인 말에 만약을 붙여 쓰다 보니 사람들은 만약은 없다 라며 만약을 경계합니다. 하지만 만약은 인류사의 시작과 동시에 만들어진 상상력의 근원입니다. 아직 과학이 발달하기 이전에는 인간이 조절할 수 없는 자연현상에 대해 사람들의 만약 이런 현상을 조절하는 초월적인 존재가 있다면 어떨까? 라는 상상에서 종교 문화의 근간인 신화가 나왔죠. 세상을 바꾼 수많은 과학적 발견들도 이런 상상력에서 시작합니다. 만약에서 시작하는 가설을 증명하고 연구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발견들이 있던 거죠. 이처럼 만약은 인류에게 있어서 떼놓을 수 없는 기반이자 더 다양한 미래를 만드는 데 필요한 주춧돌입니다. 하지만 아무 근거도 없는 상상은 망상과 다를 게 없죠. 유익한 상상은 올바른 지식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다양한 지식도 추구하는 채널, 이번에 추천드릴 채널 만약 유튜버
고구마머리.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기준 구독자 십만 칠천 명, 공개 영상 오십 개, 업로드 주기는 일에서 이 주로 상당히 불안정한 편입니다. 영상은 이천십칠 년부터 있지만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채널이 운영되었습니다. 메인 콘텐츠는 만약 땡땡하면 어떨까? 라는 주제를 과학 지식을 기반으로 상상한 만약 시리즈, 이른바 공상과학 영상으로 길이는 오 분 내외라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우주와 행성에 관한 상상이 많다 보니 천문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흥미롭게 보실 수 있습니다. 채널을 추천하는 이유 첫 번째, 상상의 재미. 만약으로 시작하는 상상은 그 자체로 재밌습니다. 만약에 백만 원이 생기면 뭘 할 거냐 같은 단순한 상상으로 친구와 이야기꽃을 피우기도 하고, 이런 상상을 통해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돌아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상상을 그냥 들어보는 것도 재밌죠. 에? 남의 헛소리 듣는 게 재밌다고? 네, 그럼요. 그게 뭐가 재밌냐고요? 우리가 보고 즐기는 수많은 소설과 영화는 다 만약에서 시작합니다. 만약 마법사 세상이 따로 존재한다면 어떨까? 만약 먼 미래 별끼리 이동이 가능하다면 어떨까? 어때요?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죠? 에이, 그럼 영화를 보지 이 채널을 왜 봐요? 자! 상상은 분명 실존하지 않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일수록 더 재밌습니다. 공상과학 영화에서 상상의 부분을 제외하고 최대한 고증을 실현하려는 이유는 리얼함 속 상상이 훨씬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고구마머리 채널은 지식 유튜버로서 한 주제에서 발상이 가능한 상상을 최대한 과학적으로 정리하기 때문에 시청하면서 오, 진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와, 정말 그렇게 된단 말이야? 하며 놀라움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 다 상상이잖아. 교양만두는 생활이랑 가까워서 재밌게 봤는데 이게 재밌어? 채널을 추천하는 이유 두 번째, 엄근진 실황. 단순히 만약에 지구가 반대로 돈다면? 음... 지구 멸망할 거예요 라면서 설명만 하는 영상이라면 재미가 없겠죠. 고구마머리 채널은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실감나는 분위기로 설명합니다. 밑도 끝도 없는 개인의 상상을 말하는 게 아닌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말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마치 그 상황을 직접 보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한번 잠깐 보실까요?
하지만 팔 분 십구 초가 지나면 갑자기 하늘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컴컴해지는 동시에 태양은 하늘에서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구는 공전 궤도를 이탈하겠죠. 삭제하듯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 태양이 폭발하더라도 지구 전체를 파괴할 만큼 강하지는 않을 겁니다. 태양을 향한 면만 즉시 사라질 겁니다. 운이 좋은 다른 절반은 태양이 현재 표면 온도보다 열다섯 배 더 높은 온도 상승과 영원한 어둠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진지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캐릭터와 꽁트로 분위기를 환기시키며 보는 사람의 부담감이 적어집니다. 언제부턴가 우리가 멀리했던 말 만약, 고구마머리 채널을 보고 더 다양한 만약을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만약에 긍정적인 힘을 느껴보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며 지금 보고 계신 채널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에서 소개해줬으면 하는 채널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시청해보세요. 성심성의껏 검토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내가 보는 채널을 추천하고 싶다면 댓글까지! 이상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이었습니다.